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오랜만에 바이낸스 기능 중에 하나인 바이낸스 선물거래 계산기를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이낸스 선물거래에 들어오시면 거래창에서 지정가 설정 오른쪽 위에 이모티콘을 눌러주시면 계산기 창이 나오는데요. 이제 해당 계산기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주의하실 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해당 계산기를 사용하실 때는 자신이 계산하고 싶은 코인을 설정하시고 계산을 하셔야 되는데요. 왜냐하면 선물 거래의 경우 코인마다 최대 레버리지 값이 다릅니다. 낮은 레버리지를 사용하실 예정이라면 큰 상관은 없지만 편의상 계산기를 사용하실 때도 최대 레버리지 값이 다르게 나오기 때문에 계산을 하시기 전에 계산기 창에서 왼쪽 위에 코인 이름을 눌러주셔서 원하는 코인을 검색하시고 이용하시면 됩니다. 차례대로 PNL, 목표가격, 청산가격, 최대 개설, 진입가격 계산기인데요. 왼쪽부터 알려드릴 텐데 먼저 PNL 계산기입니다. PNL은 손익으로 자신이 특정 가격에 들어가서 특정 가격에 포지션을 종료하였을 때 얼마를 벌 수 있었는지 또는 얼마를 잃을 수 있는지를 계산해 줍니다. 먼저 기본적으로 롱과 숏, 레버리지를 설정해 주시고 Entry price에는 진입가를, Exit price에는 포지션을 종료할 가격을 넣어주시고 마지막에는 투입 금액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마진이 투입 금액을 뜻하고 PNL이 수익, ROE가 수익률입니다. 다음은 목표 가격입니다. 롱과 숏을 골라주신 다음 레버리지를 설정해주시고 진입가를 적어주신 다음에 원하는 ROE 수익률을 적어주시면 결과값에 해당 수익률을 가기 위한 금액이 나옵니다. 해당 금액에서 거래를 종료해 주시면 원하는 수익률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청산가 계산기입니다. 청산가는 다른 계산기와 다르게 교차와 격리를 추가적으로 설정해 주셔야 하며 단방향 모드와 양방향 모드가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거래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단방향 거래이기 때문에 딱히 설정을 안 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다른 계산기와 동일하게 진입가와 수량을 넣어주시고 지갑 잔고를 넣어주신 후에 계산을 해주시면 청산가를 알려줍니다. 다음은 최대가격 계산기입니다. 해당 계산기는 현재 자신이 가지고 있는 금액으로 얼만큼의 거래까지 들어갈 수 있는지 계산해주는 계산기인데요. 롱과 숏 레버리지를 설정해 주시고 진입하고 싶으신 진입가와 지갑 잔고를 넣어주시고 계산해 주시면 되는데 진입가를 넣으실 때는 라스트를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현재 코인의 금액을 넣어주는데요. 지갑 잔고 또한 자동으로 입력되어 있기 때문에 출금을 하실 예정이라면 수량을 설정해 주시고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른쪽에 최대 개설 가능한 코인 개수와 USDT 금액을 알려줍니다. 마지막으로 진입가격 계산기입니다.
해당 계산기는 평단가 계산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자신이 들어간 코인들의 진입가와 수량을 넣어주고 계산함으로써 자신이 거래 중인 코인의 평균가를 알 수 있습니다. 왼쪽 밑에 플러스 ADD를 눌러주셔서 포지션을 추가해 주실 수 있는데요. 포지션을 잡으신 만큼 추가해 주셔서 내용을 추가해 주시고 계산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른쪽 위에 자신이 거래하고 있는 코인 평균 가격이 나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투자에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